최애 브랜드랑 사람들 앞에서 메이크업 받은 썰 푼다. 안녕하세요. 퓌의 메이크업 라이브쇼 모델로 당첨된 성덕입니다. 일단 베이스부터 퓌로 깔맞춤 해주고
드레스 코드가 blue라서 렌즈부터 장갑까지 blue로 세팅하고 바로 출발했어요.
저는 조금 일찍 도착해서 매장 먼저 구경했어요. 퓌의 대표 제품부터 신상 제품까지 직접 테스트해볼 수 있었는데요.
퓌가 또 색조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더라고요. 드디어 메이크업을 받게 됐는데 사실 저 좀 긴장했거든요.
근데 유진님이 너무 재밌고 친절하게 진행해주셔서
금방 긴장이 풀렸어요.
되게 뭔가 모델님 이미지가 굉장히 차가우면서 포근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제 얼굴 맞춤형으로 touch-up 해주셨는데 영업 비밀까지 탈탈 털어가시면서 꿀팁 전수해주시더라고요.
모델님은 오히려 너무 쨍한 것보다는 다 톤이
중간중간 지루하지 않게 퀴즈도 내주셨는데요. 제 친구도 정답 맞추고 glitz stone highlighter 받아갔어요.
그리고 전 전체 메이크업 중에서 이 하이라이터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하이라이터를 잘못 사용하고 있었더라고요. 이 제품이 가루 날림도 없고 피부에 착 붙어서 선명하게 발색되니까 메이크업 완성도가 확 올라왔어요.
드디어 거울을 확인하는 순간 저 찐텐 나온 거 보이시나요?
너무 마음에 드세요.
요랬는데 요래 됐음둥.
립은 푸딩팟 웨이비랑 베디인데 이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날 사용한 제품 모두 선물로 주셔서 받아왔는데 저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퓌가 컬러랑 텍스처에 정말 진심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명도별, 채도별 컬러가 정말 다양해요. 나한테 딱 맞는 색조를 찾고 계신 분들은 매장에 방문해서 꼭 테스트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우리 엄청 많이 받았어.